교주님, 이렇게 멸망한 세계도 있었어요, 교주님.
지옥, 와, 줄여서 지옥.
봐주세요. 그리고 기억해주세요.
여기는 잘자가스로 인해 멸망한 엘리아스 세상. 빠타, 사주 경계를 철저히 해야 해. 응, 알았다. 대충 경계하는 자세. 깜짝. 자, 잘자, 잘자, 잘자. 풀썩.
복권했네.
빠타, 일어나. 너 지금 장난치는 거지? 버터가 쓰러지다니. 이 당부 <laughs> 덕분에 목숨 건졌구만. 그동안 고마웠어, 버터. 겸성, 겸성. 짠! 공지사항. 오미의 업데이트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꼬미는 절대 버터 버리고 갈 수 없어. 버터 사랑해. 세탁, 세탁. 쓱. 버터 살아있었던 퍽. 안 돼. 털푸덕.
꼬미, 나 잠이 와. 꼬미, 먼저 자는 거야? 잘자, 꼬미.
그렇게 모두가 잠든 이런 세계도 있었어요.
끝!